쉴 줄 아는 성도의 삶. 에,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말씀으로 오늘도 이 삶 가운데 또 이 자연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경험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쉬다, 이 쉼에 대한 의미는 여러분도 너무 잘 알지만 만족하다, 평안하다, 휴식을 취하다, 즐거움이 있다. 즉 한마디로 말하면 안식을 의미하기도 해요. 어, 특히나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죽음을 맞이하고 나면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십시오 라는 말을, 그죠? 어, 마지막 인사처럼 하잖아요. 그만큼 이 쉼이란 사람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굉장히 중요한 영역입니다. 오늘도 오면서, 어, 유튜브에 어떤 그 의사분이 얘기하시는 걸 들었는데, 어, 거기에 보면 요즘 사람들이 그 몸에 특히 그 피 안에 염증이 많아서 다 고생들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염증을 없애는 방법을 잘 알면, 어, 피곤하지 않다고 일단 얘기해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공감했고 늘 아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는데, 어, 우리가 취하는 음식이라든지 가장 큰 문제는 그분 얘기는 그 수면 부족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같은 잠을 자도 자다 깨다 이 반복이 되면 그거는 자는 게 아니래요. 세포들이 다 살아있어가지고 신진대사가 안 움직이다 보니까 어느 부분에 이제 염증이 시작된대요. 그러면 이게 피곤해지고 막 짜증도 나고 막 이런답니다. 그러니까 현대인들이 갖고 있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음식 조절도 잘하지만 특별히 오십이 넘은 분들은 근육이 빠지면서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우리가 쉼을 얻는다는 게 지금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로서는 참 어려운 일이 아닐 수 없어요. 그래서 저는 또 궁극적으로 우리가 믿는 사람으로서 중요한 건 정신건강에 대한 부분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사람은 늘 그렇듯이 우리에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쉼에 대해서 늘 갈망하듯이 하나님은 사람을 쉼을 전제로 창조하셨다. 그 의미가 이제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또 인도해 주신다는 의미거든요. 쉼이, 쉼이. 내 스스로 쉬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시간을 두고 그 시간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그 회복이 되죠. 그건 내가 하는 게 아니거든요. 누군가 해줘야 돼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어진 시간에 자는 거 맞죠? 사람에게 있어서 그 바이오리듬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건 뭐, 뭐냐면 하나님이 그렇게 지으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대로 순종한 사람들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그런 얘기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까? 따라서 사람이 쉴 줄 안다는 것은 그만큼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라는 얘기도 된다는 거죠.
더욱이 구원을 받은 성도의 삶에서의 쉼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쉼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다시 얻게 됐다라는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뭡니까? 쉼의 원천이 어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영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그 원천은 영혼에 있다. 즉 육신의 삶을 통해 영혼이 쉼을 얻는 것이라고 어, 보는 것은 바로 영혼의 쉼을 알고 육신의 쉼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쉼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걸 좀 더 쉽게 말해서 어, 지금같이 바쁜 그 이런 우리 삶의 일상에서 쉼이 어때요? 마치 아유 우리가 쉰다는 거 사치입니다. 사치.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죠? 나, 뭐 당신이 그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나는 그렇게 쉴 여유가 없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이런 것을 느끼는 그런 현실에서는 바로 육신적으로 쉼을 갖는다는 것이 상당히 쉽지 않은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따라서 쉴 수 있다, 또 쉴 줄 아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즉 쉬는 것도 제대로 알고 쉴 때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현실적으로 상당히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그 마음의 평안과 만족과 즐거움을 가지고 일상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 본문은 늘 사람이 쉼을 얻기 위할 때 등장하는 단골 말씀이죠. 그죠? 여러분 많이 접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자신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쉼을 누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에서 오늘 잠깐이나마 참 진리를 깨닫고 일상에서 적용해 보면서 진정으로 쉴 줄 아는 우리 귀한 예수섬김교회의 우리 지체들, 성도의 삶이 되기를 오늘 진짜 간절히 기대해 봅니다. 우선 쉼을 주시는 주체가 누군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봐야 됩니다. 이십칠 절 같이 좀 볼게요. 자, 십일 장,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 시작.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아니, 쉼을 얘기하는데 갑자기 내가 아버지를 알고 또 아버지가 나를 알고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예수님께 모든 걸 다 주셨다. 왜 이 얘기가 갑자기 나오는가 궁금해야 되죠. 그죠? 즉 성도가 쉴 줄 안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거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그래야지만이 진정한 쉼을 누릴 수 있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는 얘기. 즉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셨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확실히 먼저 전제하셔야지만이 사람들로 하여금 이 쉼에 대한 설득이 되기 때문에 먼저 말씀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든 것을 주신 분이 나의 아버지시다. 바로 그 의미가 곧 예수님과 저와 여러분을 위해 직접 오신 이유 또한 된단 말이잖아요. 즉 죄로 인해서 쉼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가는 그 상태에서 다시금 쉼을 얻기 위해서 그 죄값을 치러주시고 그 쉼을 다시 회복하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죄를 중죄를 지면 어디 가요? 젤에 가죠. 감옥에 갇힌다는 건 쉼이 있어요? 없죠. 그렇죠? 우리가 죄로 인해서 땀을 흘려야 그거에 대한 열매를 맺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죄고 저주라고 한다면, 바꿔서 얘기하면 죄가 없어지면 우리는 더 이상 땀을 흘릴 필요가 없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육신의 삶에서는 땀을 흘려도 적어도 우리의 영혼, 우리의 마음과 영적인 측면에서는 자유함을 얻었다. 회복에 대한 방법을 깨닫게 됐고 하나님이 그것을 제공해 주신다라는 의미가 분명히 믿는 사람들에게는 적용이 된다는 그 말씀이죠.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는데 뭐가 그렇게 근심 걱정이 많을까 한 번쯤은 삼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봐야 돼요. 내 주관적으로 늘 나는 왜 힘들고 이게 아니라 뚝 떨어져서 밖에서 나를 보는 느낌으로 왜 너는 그렇게 걱정 근심이 많은 거니? 그래서 하나하나 꼼꼼히 보세요. 그러면 굳이 걱정 안 해도 될 거를 걱정하는 나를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융통성이 없는 게 아니고 정해진 게 이탈이 되면 불안한 거예요. 근데 조금 이탈돼도 상관없거든요. 그렇잖아요. 그게 절대 진리가 아닌 이상은 음 그래? 그러면 이렇게 해보지 저렇게 해보지 하면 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가 사는데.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완벽주의자가 돼 있어요. 이게 완벽주의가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왜? 남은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 맞죠? 내 자신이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거야. 그 강박관념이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근데 돌아보면 차분히 예, 남이 돼서 나를 보면 야, 굳이 그것까지 걱정할 필요가 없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근데 나는 모르고 산 거야. 시야가 좁아져서. 이따 그 얘기 하겠지만은 우리가 이것을 좀만 깨달으면 쉴 줄 아는 성도의 삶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외부의 다른 것에 의해서 쉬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능동적으로 쉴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아멘. 저는 저도 그렇고 우리 예수섬김교회 모든 지체들이 그걸 좀 깨닫고 삶에서 스스로 좀 쉬어가면서 참 기쁜 마음으로 스트레스 안 받고 살기를 늘 기도하거든요. 그렇듯이 저희 모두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쉴 줄 아는 우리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해소해 보려고 이것저것 해본단 말이죠. 뭐 취미 생활도 해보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돌아보면 어느 순간 제자리에 맴돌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생각해 봤어요. 그걸 어떻게 체크하지 해봤더니 아침에 눈을 딱 뜨는 순간 내가 무슨 말을 첫마디 하는지, 또 내 기분이 어떤지, 마음의 어떤 컨디션이 어떤지 딱 보면 내가 지금 어, 어떤 쉼을 살고 있는지가 자 답이더라고요. 왜? 잠 잘 자고 전날 좋은 일이 있고 행복한 일이 있으면 아침에 눈을 떠도 와 기분 좋다 하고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쌓이고 쌓여서 맨 스트레스 받고 <laughs> 아침에 일어나면 아, 오늘 또 시작이야? 이럴 거 아니에요. 그런 나를 체크할 수 있다면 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저는 그렇게 여러분들 스스로 체크해 가면서 아, 내일 아침에 내가 어떤 기분으로 일어날지를 먼저 자기 전에 기도하면서 밤사이에 하나님 내게 힐링하게 하시고 자유케 하시고, 그죠? 무거운 짐들을 내려놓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행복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기쁨이 되는 말을 먼저 내뱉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전제가 되면, 그죠? 하루의 삶에 하나님이 그 전제된 내 단어, 언어를 이용해서 나를 행복하게 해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예. 그러나 보이지 않는, 보이지 않지만 존재하는 그 무거운 짐, 무거운 삶의 그 무게들이 나를 누르고 있기 때문에 참 해방되지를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에게 이 절실함을 해소할 수 있는 바로 믿음의 확신. 우리가 찬양을 하고 뭘 해도 항상 믿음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죠. 무엇을 믿으라고 하는 걸까? 바로 쉴 줄 아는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바로 믿음의 삶이 전부라는, 전부라는 거죠. 바로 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자, 어디에 있는 말씀이에요? 어디에 있는 말씀이에요? 히브리서에 있잖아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쉼을 주셨는데도 내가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 쉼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으로서 삶의 무게라는 것이 수고와 그 무거운 짐들 뿐인데 그것을 가볍게 해줄 수 있다면 무슨 일을 하든 누구를 만나든지 늘 그 영혼은 어떻겠습니까? 만족하고 평안하고 늘 휴식 같은 것 느끼고 또 즐거움을 느끼는 바로 안식 안에서 살아가는 그 매 순간을 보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참 이런 것만 상상해봐도 얼마나 행복합니까? 그러나 그 상상한 그 현실이 될 수 있다라는 소망이 있다면 여러분, 그 현실이 나의 일상이 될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믿음만 있으면 된다는 거죠. 자, 이십팔 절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생각해 봅시다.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예수님께로 지금 가고 있는 삶일까요? 여러분은 어디를 향해 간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내가 쉴 줄 안다면 그 사람은 현재 예수님께로 가고 있는 삶을 살고 있는 게 맞지만 여전히 나는 지금 쉴 줄 모르는 삶을 살아간다. 그것은 예수님보다는 내 스스로 세상의 방법으로 쉼을 찾아 헤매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즉 쉼을 안다는 것은 마음의 여유가 생겼다는 거예요. 왜 이 얘기를 하느냐? 사람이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안 보이던 것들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현대인들한테 그 눈을 좋게 하는 방법 중 하나가 멀리 저 푸른 산, 뭐 푸른 하늘, 뭐 이렇게 멀리 보는 걸 많이 하라 그러는데 이유가 있어요. 시야가 좁게 살거든요. 우리가 눈이 시야가 가까운 데만 보면 눈이 쉽게 나빠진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그겁니다. 무거운 짐은 점점 더 그 사람의 시선을 땅으로 향하게 만들죠. 맞죠? 위가 무거우면 허리가 점점 줄어들어서 보이는 건 밑에 땅밖에 없는 거예요. 맞잖아요. 그러다 보면 시야가 좁아져서 아무것도 안 보인다는 거죠. 즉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것을 다 받으셨다 하시면서 예수님께로 오라고 하신 것은 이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줄 테니까 나에게로 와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짐을 상태에서 땅을 보고 힘들게 예수님한테 가, 가는 이유가 내가 예수님이 아버지께서 나한테 다 주셨어. 이거를 너희하고 함께 누리고 싶어. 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그 무거움을 들어주시겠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면 굽었던 허리를 필 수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근데 뭐가 필요하다고요? 그러기 위해서 믿음이 필요하다. 믿음이 필요하다. 따라서 쉴 줄 아는 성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아들이시, 아들 되심과 나의 죄를 대신해서 쉼을 주시기 위해 오신 분임을 의심 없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진정한 자녀가 될 때 가능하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정말 아는 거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알고 있는 지식과는 다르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얼마나 많은 걸 듣고 프로그램 뭐 얼마나 많은 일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게 얼마나 될 것 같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아는 게 얼마나 될 것 같아요? 그건 왜? 믿음 때문에. 내 믿음을 성장시키지 않으면 아는 만큼, 지식만큼만 우리가 쉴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 믿음의 근거까지도 오늘 본문을 통해 친절하게 설명하시는 예수님이시죠. 자, 마지막으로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시작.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 하시니라. 자, 보세요. 아니, 쉬는데 왜 예수님 자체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다 이렇게 얘기하십니까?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다 주셨어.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온유하다는 건 누가 뭐라 해도 어 그랬어? 뭐가 뭐라 이렇게 해도 야 그럼 이렇게 해보자. 야 큰일 났냐? 당장 죽을 일 아니면 그렇게 해보자. 이 여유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걸 받았기 때문에 너 나와 함께 있으면 나와 똑같은 걸 누릴 수 있어. 아멘. 대신에 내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이 누구라고요? 하나님이 보내준 하나님의 아들임을 너가 믿기만 한다면, 아멘. 그러니까 그 믿음 생활이 쉬운 게 아니에요. 내 일상과 맞닥뜨렸을 때 이 믿음이 확 나타나서 그 문제들을 대할 때 그 온유함이, 예수님의 온유함이 내 마음의 안에 들어있다면, 아 그랬습니까? 뭐 그럴 수 있죠. 오케이. 이런 여유가 생겨야 된다는 얘기. 그게 제가 볼 땐 쉼을 아는 사람이에요. 꼭 어디 가서 시간을 내 가지고 이것도 쉼이 맞는데 내가 일상에서 그러지 못한다면 내 마음에 내 영혼이 쉼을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건 예수님의 그 온유함을 내가 믿음으로 갖고 있으면 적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우린 지금 답답하다고 하는 이 도시를 벗어나서 이곳 야외에 나와서 어, 나와, 나와 스스로, 내 자신 스스로가 위로함을 받고 또 마음의 짐들을 조금이라도 덜기 위해서 이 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인도하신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루가 모든 마음의 짐을 덜 수는 없는 것처럼 예, 오늘 이 자연을 보고 느끼면서 다시금 하나님께 감사의 이 예배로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예수님을 통해서 진정한 어떤 환경 속에서도 쉴 줄 아는 그런 성도의 삶을 깨닫고 의심 없는 믿음으로 늘 예수님 품 안에 있음을 확증하는 소중한 시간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을 늘 좀 기억하면서 죽기까지 나를 너무도 사랑하셔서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진심으로 늘 느끼고 깨달으면서 예수님이 나의 모든 삶의 무거운 짐을 가볍게 해주심을 인식하고 모든 일상에서 쉴 줄 알게 되는 바로 예수섬김교회의 지체들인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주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